예, 교화단 활동 시간인데요. 우선 땡겨서 감상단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네, 우리 김서영 교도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용기가 필요합니다. 네, 힘찬 박수로 맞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단상에 오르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에 새로 입교한 저 교도 김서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저의 인생에 살아오면서 가장 힘들었던 일을 이야기하려고 하거든요. 저는 이제 몇 년 전에 어머니 돌아가시고, 친정 어머니 돌아가시고, 제가 한 달 만에 좀 많이 아팠었어요. 허리를 전혀 쓸 수 없을 정도로. 여기에서 병원을 다녔는데, 되지 않아서 순천까지, 순천에서도 서울까지 이제 앰뷸런스 타고 갈 정도로 굉장히 많이 힘들었었어요. 근데 병원에서 원인도 나오지 않고 또 골수검사 두 번을 했었고 척추 때문에 척추에서 생긴 일이라 해서도 원인이 나오지 않아서 좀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암이란 진단은 받지는 않았고 수술도 하지도 않고 그냥 많이 걸어다니면서 운동하고 약물치료로 음, 뭐야, 마약 종류로 살았었거든요. 현재는 건강이 많이 좋아진 상태고 걷는 것도 예전보다는 많이 좋아졌고요. 근데 제가 힘들었을 때 누가 하나 옆에 있다, 없었던 게 조금 많이 서러웠었어요. 제가 살면서 병원에 있으면서도 이제 밥은 먹되 살로 가지도 않고 지금은 좀 살이 많이 찐 편이고 전에는 더 말랐었거든요. 병원에 있으면서 한 칠, 팔 개월을 그렇게 병원 생활하고 또 앞 친정 아버지 집에서 한 석 달 정도 생활하고 다시 이제 이쪽으로 내려오게 됐는데 제가 굉장히 그 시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거의 일 년 가까이를 애들 떨쳐놓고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네, 살아가면서 내가 그 서울서 내려오고 집에 있으면서도 계속 약과 또 약 먹고 자고 운동도 안 하고 <laughs> 그냥 맨날 그냥 누워있는 상태로 지냈었거든요. 근데 제가 살면서 굉장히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프고 아무도 없다는 게, 제 옆에가 아무도 없다는 게. 그래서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는 생각으로 제가 운동을 좀 많이 했었어요. 걷는 걸 하루에 한 세 시간, 네 시간 거의 밥은, 밥은 못 먹었어요. 그때 당시도. 한 육, 칠 개월 정도를 밥을 먹어도 차, 이렇게 몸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게 없어져. <laughs> 그냥 하루에 세 시간, 네 시간을 걷는, 걷다가 보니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이제 살아야 되겠다는 그 의지를 좀 많이 갖고 있었거든요. 애들 때문에. 근데 이제 저희 애기가 사실은 장애가 있어요. 굉장히 중증장애예요. 심하고. 그래서 성격이 좀 뭐랄까 남들 앞에서 말을 그렇게 그런 말은 잘 안, 안 하는 편이에요. 장애가 있다고 남들이 봤을 때 조금 아, 쟤 불쌍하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까 봐서 제가 말을 안 하는데, 근데 제가 장애아가 있다고 해서 창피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전혀. 그리고 저도 장애인 활동보조도 좀 꽤 했었고요. 한 십 년 정도 이제 장애인들 많이 돌봐오면서 했는데, 내가 우리 애들 위해서 살아야겠다는 그런 심령으로 지금까지 이제 살고 있긴 하는데, 제가 너무 힘들었던 건 아팠을 때 누구 하나 이렇게 거들어준 사람도 없고 저 혼자였다는 거. 병원 생활하면서도 친정 식구들이랑 뭐 우리 이제 이제 애기 아빠도 있었지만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살면서. 근데 운동도 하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교당 앞에, 교단 앞에 서 있는데, 제가 저희 이제 살면서 그 힘들었을 때가 그때인데, 지금은 저희 아이들도 군대에 가 있거든요, 큰애가. 근데 저 없이 이제 대학교도 들어갔고, 그때도 지 동생들도 돌봐오면서 학교도 가고 알바도 하면서 용돈 벌어서 쓰고. 근데 제 형편이 <laughs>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애기가 조금 그렇게 생활을 했더라고요, 꼼꼼하게. 그래서 내가 제가 누워있는 동안 너무 힘들었던 거 생각 털기 위해서 많이 운동하면서 아, 다시는 이렇, 이렇지 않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많이 그 운동을 했는데, 그 뭐랄까 운동하면서 제가 어떤 한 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그 교당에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laughs> 어떻게 지금 따라온 셈이거든요. 교당에는 아직 제가 교당에 대해서 잘 알고 그러진 않지만, 또 교무님도 저희 집에 한번 찾아오셨어요. 오셔서 저희 아이 보고 어, 기도도 해주시고 또 제 살아온 모습도 보시고, 그 좀 민망스럽더라고요, 보는 게. 저희 집 이렇게 구경시켜드린다는 게 창피하고. 근데 제가 여기 교당 다니면서 조금 성격이 많이 밝아진 편이에요, 생각보다는. 저는 서울 있을 때 정신과까지 갔었어요. 정신이 이상해서 간 게 아니라 우울증 때문에, 제 우울증 때문에. 남한테 말도 못하고 꽁꽁했던 그런 우울증 때문에 그 제가 직접 정신과를 <laughs> 찾아가서 진료를 받았어요. 받고 화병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막 그 뭐야 수전증도 있었는데 지금은 많이 호전이 된 상태고, 이제 교당 다니면서 여러분들 만나고 그 이야기도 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많이 지금은 성격도 많이 더 활발해지고 더 편해진 것 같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근데 아직까지 <laughs> 제가 교당에 이제 교무님이 두 번, 이번 이미 두 번째 저 간상장 하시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들어오긴 했는데 어떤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내가 너무 힘들었던 제 아픈 이야기 해드린 거고요. 앞으로 이제 교당 다니면서 많은 이야기를 듣고 그러고 지내고 싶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예, 더욱 힘내시고, 예, 힘내시라고 응원의 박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참고로요, 이 회원님이 우리 갈치 그 맨날 갖다 줘서 반찬 해먹고 회원님입니다.
네. 네.
회원님입니다.
이 기회를 빌어서 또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교리 퀴즈를 지난번에 드렸잖아요.
건강하시고.
그랬더니 또 이렇게 답장이 왔어요. 한 문제가 틀렸더라고요. 네, 한번 교리 퀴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종교를 만났을 때 제일 먼저 배워야 되는 것은 내가 누구냐라는 것입니다. 저 앞에 걸린 일원상 부처님은 무엇을 가르쳐 주시는가 하면 저 일원상이 바로 나와 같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땡땡 무엇입니까? 했는데 한번 네, 무엇일까요? 표본. 네, 표본, 표상이라 이 말이에요. 네, 두 번째는 내가 스스로 짓고 내가 스스로 받는다는 것이 절대이며 절대 땡땡이며 사실입니다. 무엇일까요? 네, 인과. 예. 여기는 업보라고 했는데 맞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삼 번 육근을 응용하여 법마상전을 하되 법이 백전백승하며 생, 노, 병사의 해탈을 얻은 사람의 급위는 네?
법광항월.
예, 법강항마에 맞춰주셨습니다. 네 번째, 지금부터 어떠한 수행을 해야 하느냐 하면 오직 일원상을 주체로 해서 나의 육근을 작용시키는 공부를 하고 일원상을 주체로 해서 모든 삶을 영위하는 공부를 해야 합니다. 왜? 일원상 부처님이 만법의 땡땡땡이기 때문입니다.
법신불.
<laughs> 네. 주체자이기 때문입니다. 네. 다섯 번째, 이 시대의 종교는 보지 않고 믿는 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내가 능히 체험하고 내 눈으로 직접 봐야 합니다. 내 귀로 직접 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땡땡땡이고 땡땡땡이기 때문입니다. 무엇입니까?
근본적이고 일원상이기 때문입니다.
네. 그것이 바로 사실적이고 진리적이기 때문입니다. 사실이 아니고 진리적이 아닌 건 우리가 믿으면 안 돼요. 네. 자, 교리 퀴즈 우리 윤대원 교도님에게 상 드립니다. 일단 받아가세요. 지금 가서 받아서 나오세요. 네, 받으세요.
아마 집을 내려야 되겠네요.
네, 차량에 딱 붙이고 다니세요.
감사합니다.
박수. 우리 윤대원 교도님이 아침마다 선을 나오세요. 근데 선이 잘 안 된대요. 첫 줄에 배 불러요, 안 불러요? 예, 이제 잡수시면 어느 날 배가 만족하게 불러옵니다. 예. 두당 소식, 금주 소식입니다. 시월 십육일 생일기도 제이십팔 회 최유리교도 박법전 교도님 자부, 삼십팔 회 송원근 교도, 송대성 교도 자녀 자동 법당에서 다섯 시 반에 있겠습니다. 시월 십육일 모임이 있습니다. 수양회 원래 모임과 또 그날 정은덕 교도 가정에 일원상 법신부를 모시게 되는데요. 열한 시에 수양회원들 같이 거기서 해도 괜찮겠죠? 예. 예, 다른 분들도 함께 오실 분, 네, 오셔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생일기도 제칠십오 회 김영생화 교도님, 육십일 회 신진성 교도님 회갑연도시네요. 다섯 시 반에 작은 법당에서 생일기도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매, 매일 아침 다섯 시에 선방이 운영되고 있고요. 또 여기 금강단이 법당 청소를 오늘 아침에 오셔서 깨끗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뮤지컬을 볼 수 있도록 여기 올려주셨네요. 시월 십팔일 목요일에 세 시, 일곱 시 삼십 분 두 차례가 있는데요. 삼천 원이래요. 그래서 왜 이렇게 싸냐고 그랬더니 아마 군에서 보조를 예, 해주나 봐요. 네, 함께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고요.
아까 바램 노래 부르셨지요? 이 노래를 들으니까 가슴이 뭉클해요. 어디가 그렇게 뭉클했을까요? 네? 예, 사랑한다는 그 말을 사람들이 다 갈구하나 봐요.
뭐 수양회 홍보 수양회
그래서 그 말을 듣는다면, 내가 듣는다면 어떤 사막을, 어려움도 꽃길이라 생각하겠대요.
녹음은 나오더라고요. 십오 일.
그러니까 아내는 남편에게, 남편은 아내에게, 또 부모는 자녀에게 좀 미워도 부처님이니까 사랑한다고 해줄 수 있잖아요. 예, 사랑합니다. 다 같이 해봐요. 사랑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이선희 씨 인연 노래를 부르셨는데요. 법문이에요. 이 노래가 다 법문이에요. 왜? 우리는 인연법에 의해서 살아갑니다. 인연 없이는 걸고 넘어질 수가 없어요. 인연이 있기 때문에 복도 지을 수 있고 죄도 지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인연을 깨달으면 그 사람은 부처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생에 인연을 잘 만난 것은 내가 전생에 잘 지었기 때문이야. 그게 원인과 결과잖아요. 근데 깨닫지 못하면 너 때문이야 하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인연을 다 깨달으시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원우에 광고를 아까 나왔던데 안 하시네.
네. 네?
우리 원우에
예, 원우에, 오, 여기 나와 있는데.
광고를 했어요.
예, 맞아요. 원우에 빠졌어요. 예, 모임이 십팔 일 날 열한 시에 교당에서 있습니다. 원우회 회원님들 꼭 나오세요. 예, 우리 저기 주대진 어르신 꼭 나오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교무님 감사합니다. 성가 삼십 장 교단 노래 함께 부르십니다.
네, 에, 존경하는 여러분, 네, 환절기 감기 조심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오늘 영상 화면을 멋지게 만들어 주신 안성훈 교도님께 감사의 마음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더 잘 만들겠습니다.
네, 네. 네, 이상으로 감사기도 및 교화단법회를 모두 마칩니다. 마음 공부 잘합시다.